안녕하십니까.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, 한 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 말이 앞서는 자는 실천이 소홀하고 행동이 앞서는 자는 생각이 소홀하다네요. 같은 말이라도 웃으면서 하는 말과 얼굴 붉히며 하는 말이 다르듯이 입을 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음과 몸이 모두 편안하시고 즐거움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스쿨존에서는 차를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, 양보운전하세요. 여러분, 당신은 최고이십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